자, 우리 이제 삼위일체, 기독교에서 가장 난해한 교리가 있다면 삼위일체입니다. 어떤 신학 박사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설명하면 할수록 꼬입니다. 꼬이고 막 이게 막 혀가 꼬이고 말이 꼬이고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이게 삼위일체가 뭐냐면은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예수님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 또 하나님, 성령님, 또 이제 우리를 도우시고 하시는 이 성령님, 하나님과 성령님, 이 성자 예수님 다 일체다는 게 일체, 한 분이다, 한 분. 그러니까 마치 한 사람이 아버지 역할도 하고 또 아들 역할도 하고 또 막 이렇게 엄마 역할도 하고 막 이렇게 그냥 막 세 가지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흔히들 삼위일체를 설명할 때 보면 물은 똑같지만은 기체로 또는 액체로 또는 어떤 고체로 이렇게 나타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똑같은 물이다. 이제 삼위일체를 설명할 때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해요. 그래서 뭐냐면 이 삼위일체, 그렇지만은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하고 예수님하고 이위일체도 이렇게 설명하기가 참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막 하나님께 기도할 때 막 기도하는 장면, 그럼 도대체 뭐야? 뭐 독백하는 거야? 자기가 자기한테 기도하는 거야? 뭐 이게 진짜 헷갈리는 부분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막 이게 막 이야기하다 보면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세 개인 그런 어떤 이상한 괴물같이 하나님이 느껴지기도 하고 막 그런 입장이 되는 거죠. 한 사람이 어떻게 세 인격체로 나타날 수 있느냐, 이게 뭐 다중인격자처럼 이렇게 막 느껴지기도 하고 막 이상하게 되는 거죠. 이 삼위일체의 교리가 언제부터 시작되냐면은 이제 AD 313년에 이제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로마를 통일하고 난 다음에 기독교로 이렇게 이제 국교를 만들고 통합하려고 했는데, 사상적인 통합을 종교적인 통합을 하려고 하는데 기독교 안에서도 서로 찌그락찌그락 하는 거예요. 크게는 뭐냐면 아리우스파와 아타나시우스파가 싸우는 거죠. 아리우스파는 하나님과 예수님은 다르다. 예수님은 인간이고 피조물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 아타나시우스파는 하나님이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다. 일체다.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것입니다. 원래는 이제 아리우스파가 이렇게 더 절대 다수였습니다. 그래서 그 콘스탄티누스가 뭐냐면은 니케아에 다 모여가지고, 야, 다들 모여, 다들 모여. 왜 이렇게 찌그락찌그락하냐. 같이 그냥 일치를 봐. 하나를 이렇게 하나로 통합시켜. 그래가지고 논쟁을 펼쳤는데 아타나시우스파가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아리우스파가 절대 다수가 오히려 이단시 되면서 완전히 축출이 되면서 이제 아타나시우스파의 그 말이 인정이 되면서 삼위는 일체다. 이렇게 이제 공인하게 되면서 니케아 공의회에서 삼위일체 이렇게 이제 주장이 딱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야, 성경에 봐봐, 성경에 봐봐. 요한복음 14장 9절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나를 아버지를 보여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다. 이렇게. 그리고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이게 여기 봐. 하나님 봐. 예수님께서 일체가 됐다고 이야기하잖아. 이렇게 성경에 이런 구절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삼위일체론자들이 막 지우고 싶은 구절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 이게 왜 이게 있지? 당황스러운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 구절을 우리 한번 <laughs> 살펴보겠습니다. 네, 아까 액체, 고체 이걸 이제 주장한다고 그랬죠. 베드로전서 3장 22절을 보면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하늘에 올라갔는데 하나님 우편에 왜 계셔? 백보좌에 앉아 계셔야지. 하나님 앉아 계시면 백보좌에 앉아 계셔야지. 하나님 우편에 왜 앉아 계시지? 그러니까 이 삼위일체론자는 이거 막 지우고 싶은 거야. 이거 뭐야? 왜 이 구절이 이런 구절이 있냐고. 그렇잖아요, 그죠? <laughs> 그죠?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하늘 오르사 하나님 백보좌에 앉아 계시, 하나님 보좌에 앉으셔야지. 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냐는 거죠. 마태복음 24장의 36절에 보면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느니라. 이게 무슨 일체야? 아들은 모르고 아버지만 안다는 거야. 아버지만. 아니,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라며. 하나인데 그러면 아버지가 알면 아들도 아는 거지. 아들은 모르는데 아버지가 안다? 이게 무슨 일체야? 이게 일체가 아니고, 그죠? 이건 아니, 분리지, 분리. 그죠? 그러니까 아유, 이런 구절 왜 있지 하면서 막 지우고 싶다는 거죠. 뜯어내고 싶은 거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해달라고. 이게 뭐야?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예수님의 원이 하나님 원이고 하나님 원이 예수님 원인데 무슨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 이게 무슨 말이 되냐? 이게 도대체 무슨 이 원맨쇼냐 이게. 무슨 이게 진짜 연극 독백도 아니고 이게 뭐냐 도대체. 말이 안 되는 거지 보면. 그러니까 이런 구절들 보면은 하나님과 예수님은 따로야, 따로. 완전히 일체. 그러니까 삼위일체는 그냥 이위일체도 진짜 안 된다는 거죠. 이위일체. 여기에 이제 성령이라는 존재가 들어가면 더 막 복잡한 관계가 돼버리는 거예요. 삼각관계가 돼버리는 거죠. 로마서 8장에 보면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는데 누구한테 간구하냐? 하나님께 간구한다는 거죠. 아니, 성령님이 하나님인데 하나님께 왜 어떻게 간구하냐? 성령이 뭐냐 이러면 하나님의 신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 신. 하나님의 신? 하나님께도 신이 있나? 너무 막 이해가 안 돼. 성령이라는 존재는 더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더 이해가. 도대체 이걸 어떻게 설명하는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 복잡한 2000년 동안 풀지 못한 걸 갖다가 선생님께 말씀을 들으니까 딱 5분 만에 풀어지더라고요. 5분 만에. 답을 알면은 너무 간단해요. 답을 모르니까 힘든 거예요. 퍼즐이 안 맞는 걸 막 억지로 끼우니까 이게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퍼즐이 안 맞고 또 안 맞고 또 안 맞고 계속 안 맞는 거예요. 근데 맞는 퍼즐은 그건 쑥 들어보면 너무 당연한, 너무 당연한 거예요. 상식, 진리는 상식이에요. 선생님께서 어떻게 가르치냐면은 이제 때가 되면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려고 이제 그때가 되면 다 안다 했는데 이제 온전히 아는 때가 되신 거예요. 때를 잘 타고난 거예요, 여러분들은 진짜. 선생님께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니네 집에 아버지 있지? 예. 니네 집에 어머니 있지? 네. 니네 집에 너 있잖아. 아들, 딸 있잖아. 네, 있습니다. 성경 보면 히브리서 8장 5절을 보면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은 모양과 그림자다. 모세가 이렇게 장막을 땅에서 딱 그 성막을 지을 때 하늘에 그 딱 성막을 그대로 설계도로 보여주는데 그걸 그대로 만들었어. 이와 같이 땅에 있는 거는 다 하늘에 다 있어. 하늘의 모형과 그림자야. 그와 같이 니네 집에 이렇게 가정에 이렇게 있는 것처럼 하늘에 그 원래 하나님의 가정의 역사가 있어. 그게 바로 하나님, 성부 하나님 계시고 성자가 계시고 성신이 성령이 계신다. 성신 성령이 계신다. 따로 있어. 따로 따로 있다고. 따로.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이거 완전히 그냥 2000년 기독교 역사를 완전히 뒤집어 엎어버리는 쇼킹한 이야기예요. 쇼킹한 이야기. 하나님이 세 분이나 있다고? 세 분 복수예요. 복수. 하나님 유일신인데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 그게 그렇게 막 설명하니까 이 퍼즐이 안 맞는 거예요. 막 억지로 억지로 끼워 맞춰도 안 맞는 거예요. 이렇게 딱 이야기하니까 쑥 들어가는 거예요. 오, 그러네. 그렇구나. 이걸 제대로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절대적으로 하늘에서 확인하고 온 말씀이고 또 성경의 모든 진리들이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세요. 창세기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고 이렇게 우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한 분이면은 내가 내 형상을 따라서 내가 나의 모양과 형상대로 내가 사람을 만들리라 이렇게 했는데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복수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복수형으로. 원래 원어에도 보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엘로힘, 이게 복수형입니다. 하나님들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들. 하나님은 복수형. 왜 복수형이냐? 성부, 성자, 성령 삼위가 각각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복수형입니다. 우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마태복음에 봐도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렇게 각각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또 에베소서에 보면 성령이 하나이니 주도 하나요 하나님도 하나시니, 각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삼위는 창조신이며 형상이 다른 각 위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삼위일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각각으로 존재하고 계시지만 사랑이 일체되어 있고 진리가 일체되어 있고 심정이 일체됐다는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부부가 일심동체라 가지고 부부가 딱 한 사람이 아니야. 각각이지만 서로 이렇게 진짜 사랑으로 또 심정으로 일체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삼위일체의 근본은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시대급으로 보면 구약은 성부 하나님 시대입니다. 그 구약은 오직 하나님이죠. only 하나님이죠. 오직 하나님. 여기에는 뭐 성자의 개념도 없고 어느 어떤 개념도 없습니다. 신약 역사에 예수님 오셨을 때 가장 쇼킹한 단어가 뭔지 압니까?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뭐야? 하나님에게 아들이 있다고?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이게 무슨 진짜 이게 참람하다, 참람하다. 신성모독이죠. 신성모독. 오직 하나님밖에 없죠. 유일하신 하나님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있다는 것은, 이 개념은 유대인들에게 완전히 그냥 막 이 청천벽력과 같은 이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그런 단어죠. 그래서 성자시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시대가 신약 역사가 이렇게 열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시대가 이제 가면서 모든 것이 밝히려는 때가 돼서 삼위일체의 근본이 밝혀지면서 성령의 존재가 이제 밝혀지는 거죠. 신약에도 성령의 역사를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성령의 존재를 정확하게 밝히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 성령의 존재가 이제 드러나는 때가 된 거죠. 이제 성약 시대가 되면서 성령의 존재가 드러나는 때가 된 거죠. 때가 돼야지 밝혀지죠. 이 성령은 바로 여성신, 천모, 성령님, 어머님과 같은 격인 거죠. 그러니까 신약의 역사는 완전히 막 깜짝 놀라는 거지. 충격적이지. 무슨 하나님 어머님 계시다고? 무슨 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이거 진짜 무슨 진짜 이단과 같은 소리. 이거 완전히 그냥 신성모독죄지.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가 있고 아들이 있는데 엄마가 없다? 이게 더 이상한 거지. 이게 더 이상한 거예요. 아버지가 있고 아들이 있는데 엄마가 있다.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 <laughs> 이게 고정관념으로 이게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하나님 어머님 격이 계시다고? 성령님 계시다고? 계시죠. 당연히. 하나님의 교회는 보면 뭐 안상홍 대신 이제 여자 장길자를 이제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게 하나님 언제 어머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런 데 갖다 붙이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전능하신 절대 삼위일체예요. 인간이 하나님 될 수 없고 인간이 성령이 될 수 없고 인간이 절대 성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제대로 깨달아야 돼요. 제대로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성령의 존재가 이제 드러나는 때가 된 거예요. 성령의 존재가. 성령은 여성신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감동을 받으면 눈물이 막 흐르고 마음이 부들부들부들해지고 다 온 세상을 다 사랑하리 막 이런 마음이 듭니다. 여성적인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물론 때로는 강력한 용기와 담대가 오기도 하지만 여자도 또 담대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엄마는 강하다 이렇게 <laughs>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진짜 이런 전반적으로 그런 입장이에요. 한 번은 이제 초창기 때 선생님께서 이렇게 막 이제 삼위일체에 대해서 강의를 하시는데 마음이 있잖아요. 막 뭔가 분위기가 막 너무 따사롭고 막 온화하고 막 너무 뭐 기분이 이상한 거예요. 너무 그냥 뭐 사랑이 가득한 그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 제 입장에서도. 그때 선생님께서 성령님이 오셨다고 그러는 거예요. 깜짝 놀랐죠. 성령님이 오셨다고. 그래서 전부 다 일어나서 이제 인사했죠. 성령님 안녕하세요. 6,000년 만에 처음으로 인사받아봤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무도 성령의 그 존재를 어떤 뭐 하나님의 신이다, 어떤 하나님의 능력이다, 어떤 뭐 기운이다, 뭐 이런 절대 인격체로 제대로 설명을 못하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어릴 때 이제 영계 가니까 성령님 이렇게 치맛자락 잡고 막 이렇게 놀기도 하고 막 그러셨다고 그러잖아요. 성령님 확실하게 존재하시는, 실체로 이렇게 존재하시는 거죠. 이 성부 하나님은 천지 창조 사역과 하늘의 땅의 모든 걸 총괄하시는 분이고, 성자는 이 땅의 구원의 역사를 담당하면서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는 역할을 해나가시고, 성령님은 이제 천모로서 내적인 역사를 이루어지면서 특별히 하늘의 이 땅의 모든 어떤 구원의 역사를 도와주고 증거해주고 감동을 주고 이런 치유해주는 그런 역사를 해나가는 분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은 감동의 신이고 증거와 깨달음의 신이고 능력의 신입니다. 지혜와 지식과 믿음과 신유와 예언과 영분 모든 성령의 능력, 성령의 은사, 이렇게 우리의 모든 신앙을 위해서 다 전폭적으로 도와주신 분이 성령님이에요. 여러분, 성령님을 잘 활용해야 돼요. 이 성약시대는 상천하지의 최고의 미의 여신이에요. 이렇게 진짜 아름다우신 분이 없다 할 정도로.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아름다운 것은 다 성령님을 상징하는 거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신부의 영으로, 휴거의 영으로 우리를 키워주기 위해서, 마치 엄마가 이제 이 시집갈 딸을 이렇게 다 요리도 또 연습시키고 또 뭐 이렇게 예절도 뭐 여러 가지를 가르치는 것처럼 성령께서 우리를 신부의 영으로 온전하게 휴거시키기 위해서 도와주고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 갈라디아서에 나가 있는 것처럼 이런 열매들을 우리가 맺으면서 하늘의 인품을 닮아 나가야 됩니다. 성령님은 여러 가지로 나타납니다. 만물을 통해서 아름다운 노을을 보면서 성령님을 생각하기도 하고, 어떤 상징적으로 어떤 때는 독수리로 나타나기도 하고, 꿈에도 어머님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해나갑니다. 지금은 성령시대, 성령님과 동행하고 성령님과 함께하고 성령님과 이렇게 해야 됩니다. 물론 지금은 성삼위가 다 같이 역사하십니다. 항상 시대마다 다 같이 역사했지만은 본격적으로 드러나서 하는 시대. 그러니까 지금은 가장 하나님의 역사가 강력한 거예요. 하나님, 성령님, 성자, 또 예수님, 또 시대 사명자, 자기 영, 천사, 완전히 오겹줄, 육겹줄 막 이렇게. 저는 옛날에 삼겹살을 좋아했지만 지금은 오겹살을 좋아합니다. 삼겹살 정도가 양이 안 찹니다. 오겹살 정도는 돼야지, 오겹줄 정도는 돼야지 이 시대 역사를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강력한 모든 진짜 삼위와 예수님과 모든 시대 사명자가 함께 역사하는 이때 우리는 이런 능력과 권능을 받아야 됩니다. 순복음교회는 막 성령의 역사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근데 성령의 막 역사, 막 성령의 불을 받아 하면서 막 성령의 막 뜨거운 역사가 일어나서 막 감동이 뜨거워. 근데 금방 식어버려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성령의 역사가 제대로 계속 지속될 수 있을까? 그 방법을 몰라. 왜? 성령의 존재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이 방법은 뭐냐면 동행해야 돼요. 성령님은 불 받아라 하면서 불 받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과 함께, 불 같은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고 모시고 섬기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시대는 그런 강력한 삼위와 정말 이 근본의 역사가 일어나는, 이 모든 것이 다 드러나는 그런 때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근본의 세계가 밝혀지는 이런 역사는 지구촌에 어디에도 밝힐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근본적인 것을 밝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에게 그 비밀을 밝히는 겁니다. 어느 누구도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밝히는 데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만이 이 진리의 말씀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과 함께 동행하려면 간절히 기도하고 자꾸 찾고 간구하고 시대 말씀과 사명자를 100% 시인하고 증거를 하면서 갈 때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와주시고 생명의 역사를 일으켜 주십니다. 그런 우리 역사가 충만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제 마지막 결론은 이제 삼위는 가기로 존재하시고 지금은 예언이 이루어지는 모든 게 다 드러나는, 하나님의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려는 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약 신부 시대에 성령의 존재에 확실하게 깨닫고 완전한 신부로 휴거되면서 성장하는 지금의 이때에 하나님께서 다 드러나고 밝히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이 완벽한 진리를 가지고 우리가 진짜 거침없이 이 세상의 바다를 우리가 달려나가고 역사를 이루어 나가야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